아, 오늘 원래 방송 안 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방송을 하게끔 만들었어요. 안 할 수가 없게 만들었습니다. 반해버린 게 있고, 이번에 제가 이제 게임을 하면서 느낀 게 저쪽 혈에 지금 그 솔직하게 제가 이렇게까지 미친놈처럼 투자를 하는 가장 큰 이유, 스마일게이트 보고있나? 오늘 이벤트가 나왔습니다. 이벤트 던전 검은 실험실 아시나요? 난 이걸 보자마자 솔직히 감동했어. 와, 스마일게이트가 왜 운영이 좋은지. 이거는 무과금, 소과금, 중과금, 핵과금이 똑같이 하는 이벤트야. 그래서 나는 이 생각했어. 이거를 시스템을 잘 몰랐었어. 들어가서 애들이 해보라 그래서 해봤는데 이게 왜 족같아? 누구한테나 기회인데 이게 왜 족같은 이벤트야? 존나 감사한 이벤트지. 여기서 한 시간을 사냥해서 먹은 템을 강화를 하면 여기서 이걸 주는 거예요. 나는 오늘 감, 외지감자로 한 시간을 했는데 다섯 개를 먹었어. 다섯 개를 먹었는데 칠 하나 뜨고 다 날라갔거든. 근데 이건 내가 봤을 때 일주일을 모아서 발라야 돼. 그거는 봐봐. 템이 안 나와. 일 강 안전인체 순대형 봐봐. 여기서 주는 게 우리도 못 먹어. 보탐을 존나게 해도 못 먹는 템이 나와. 근데 이거를 모두한테 주지 않아. 그냥 운 좋은 몇 명이 가져가는 거야. 근데 그런 기대감. 근데 이거를 이 이벤트를 참여하는데 돈이 들어? 아니, 시간이 들어. 무과금이랑 핵과금이랑 동등한 입장으로 하는 거야. 핵과금이 좀 더 빨리 잡겠지만 이게 이벤트지. 그렇다고 여기서 강화석이 나와. 근데 그 강화석을 따로 파는 게 아니야. 그냥 안에서 먹어서 그냥 공짜로 하는 거야. 이런, 나는 여기에 감동 먹었어. 나 그동안 개돼지였나? 이게 이벤트야. 공짜로 했지만 운이 좋으면은 뜨고 운이 안 나쁘면은 못 먹고 아쉽지만 이런 게 이벤트인 거야. 무과금 입장에서도 할 수 있는 거고. 여기서 무과금이 검 하나 먹어와 개뽀록이지. 나는 이거에 씨발, 아 이래서 씨발 로스트 아크가 대박이 났구나 이 생각을 했다니까? 이런 걸 해줘도 뭐라고 하면은 너 딴 게임은 어떻게 하냐? 야, 무과금부터 핵과금까지 나, 나는 이걸 보면서 와, 새끼들 진짜 운영이 족빠지는구나 이 생각을 했어. 저는 다섯 개 먹었어요, 외지감자로. 근데 다 발랐는데 칠 하나 뜨고 날아갔는데 팔가 다 날아갔는데 나도 그래서 이 생각을 했어. 아, 이 씨발 일주일을 모아야지. 근데 그렇다고 강화석이 조금 나오냐? 아니, 강화석은 무조건 바를만치는 나오더라고. 여기서 야, 나 오늘 안 떴어, 쓰레기 이벤트야 라고 하는 거는 좀 말이 안 되지 않아? 여기서 주는 템이 말이 안 되는데, 뽀록인데? 근데 이거를 돈을 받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게임을 하는 모든 사람들이 그냥 참여할 수 있는 거잖아. 이런 거 너무 좋지 않아 이거? 천이 뜨던 두 건이 뜨던 무기가 뜨면 대박이겠지만 나는 이런, 나 이런 이벤트를 진짜 오랜만에 느껴봐. 난 너무 좋던데 이런 게? 진짜 짱이다. 이 새끼들 머리 좋다. 스마게 운영. 그래서 로스트아크가 그 안 좋은 여론을 뒤집고 갓겜 소리를 들었구나. 스마일게이트 보고 있어? 근데 이건 팩트니까 얘기하는 거예요. 대신에 아직까지 점검과 자잘자잘한 몇 가지의 문제들은 스럽지만 기대가 되는 게임이다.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할 수 있겠다. 대신에 여기에 이제 하나 조건이 붙어요. 과연 너네들이 이런 템 시세를 얼마나 잘 유지시킬 것인가.
아, 저는 그냥 이번에 저는 리니지 M에도 아직 캐릭이 있어요. 근데 저는 만약에 진짜 재밌으면 돈을 써요. 근데 리니지 M을 한 삼 년 캐릭을 하면서 하다못해 그 전에는 학교비랑 패키지 값도 계속 내면서 삼 년 동안 접속을 몇 번 했는지 한 세네 번 했나? 그것도 잠깐 잠깐 스펙 보러. 게임을 한 적이 없어. 그냥 재미가 없어서 안 했어. 요즘은 나는 그냥 게임하기가 싫었고 놀았고 일 년 동안. 근데 오랜만에 게임을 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로드나인이 품어를 떠나서 진짜 재밌어요. 안 그러면 저는 방송 끄고 게임을 안 하거든요. 원래 밖에 나가서 놀지. 저는 요즘 배그도 안 해요. 오늘 잠깐 배그했어. 섭다 때 배그 한 판 했는데 배그도 안 하고 저는 로드나인만 합니다. 형들도 알잖아. 나 지금 하루에 열 몇 시간씩 게임을 해. 왜 하겠어? 내가 미쳤어? 방송도 안 하면서 게임을 왜 처하고 있겠어? 재밌으니까야. 그냥 그게 솔직한 말이야. 어? 재미없으면 안 해. 그리고 돈도 안 써. 아유, 모비 남겨가지고 어떻게든 돈 벌 생각 공리하지. 이렇게 미친놈처럼 안 해. 구라 안 남는데 고고고형 안 남아. 이게 내가 지금 남을 것 같아? 안 남는 수준이 아니라 몸값의 더블 이상으로 써. 그냥 나는 그냥 돈을 존나 갖다 박고 있어 지금. 정확하게 내가 지금은 얘기 못하는데 나중 되면 형 진짜 억소리 나올걸? 내가 얘기해줄게. 내가 어떻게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게임에다가 어떻게 과금했는지 싹 다 내가 한번 알려줄 거야. 그때 진짜 봐봐. 그때부터. 지금은 얘기 안 해.